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 이제 그 어저께 말씀에서 열왕기하 십일 장 이십일 절 마지막 절에서 요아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칠 세였더라. 이제 이 칠 세인 왕이 어, 요아스가 왕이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어린 나이에 어떻게 왕 노릇을 잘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에게 영적 리더가 있고 그는 이 대제사장 밑에서 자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절을 보면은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하나님 앞에서는 나이가 얼마나 적은지 나이가 얼마나 많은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따르는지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왕이 일곱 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있었던 이 영적 리더는 아주 좋은 특권이었죠. 물론 안 좋은 환경에서 어쩔 수 없이 한 명만 살아남고 그가 이 대제사장 밑에서 이제 자라면서 결국 받은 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육이었을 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사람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할 도리가 무엇인지를 잘 배워왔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야다가 있는 동안에, 그를 교훈하는 동안에는 그가 아주 제대로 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의 눈에 합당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이것은 첫째로 이 영적 리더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 영적 리더는 대제사장이었지만 거의 부모와 마찬가지로 계속 이 왕을 키우고 칠 세까지 계속 양육했던 아버지의 역할을 하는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교회에 있는 학생들을 또 우리가 키우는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안에서 양육시키고 하나님 안에서 교훈할지를 고민하고 그것에 더 많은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아이들을 교육을 하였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중고등부 사역을 하면서 어, 느끼고 있는 것이 교회에서 열심히 나오고 금요 모임도 참석하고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는 학생들을 보면은 거기에는 하나님으로 향한 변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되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여기에서 오늘 말씀에서는 그 중요한 역할과 동시에 그 역할의 한계도 보여줍니다. 여기서는 그를 교육하는 모든 날 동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가 더 이상 그렇게 그 역할과 그 관계 속에 있지 않았을 때, 이 신앙이 개인 신앙이 아니었을 때는 결국 나태해지고 멀어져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 여, 그, 이 영적 리더의 한계를 역대하 이십사 장에서 볼 수 있게 되는데, 역대 이십사 장의 십칠 절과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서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양과 우상을 섬기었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안타깝게도 오늘 칠 세에서 이렇게 삼십 세까지 열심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산 이 왕이 또한 하나님을 벗어나게 되고 더 이상 이 대제사장의 교훈 밑에 있지 않았을 때, 그가 개인 신앙이 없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했을 때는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끝까지 듣지 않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영적 리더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어떤 영적 리더를 통해서가 아니라 개인 신앙이 있을 때만 바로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어떤 다른 사람을 통한 신앙인지 아니면 우리의 본인의 스스로의 신앙인지를 점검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어, 일단 이 왕이 칠 세부터 삼십 세까지 이 이십삼 년 동안 자기가 개혁을 시도하였습니다. 개혁을 시도하고 부흥을 이끌려고 했습니다. 사 절에 보면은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며 드리는 모든 은, 사람의 통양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지원하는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 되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이렇게, 어, 성전을 다시 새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중심을 다시 되돌려 놓겠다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이 백성이 우선순위를 갖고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서야 우리가 나라로서 바로 서는 것을 인지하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개혁을 시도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전은 벌써 지은 지 백이십사 년이 되었을 거고 분명 고쳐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것이고 또한 잘 백이십사 년 동안 유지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역대하 이십사 장 칠 절에 보면은 그 바로 전 왕의 어머니가 얼마나 그것을 망가뜨렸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절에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을 따르지 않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들이 계속 있어 왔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다 파괴되었고 거기에 있는 모든 물건들이 다 빠져있고 오히려 바알 우상들이 그 자리에 있었던 그런 성전을 재건해야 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목표에서 이 모든 파손된 것들을 수리하기 위해서 이 역할을 바로 제사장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보는 것은 부흥이 아니라 개혁이 아니라 오히려 이 나태해짐의 결과를 보게 됩니다. 육 절에 보면 요아스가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칠 세에서 이십삼 년 동안 지금 삼십 세가 됐을 정도로 됐을 때까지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 아니하였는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읽으면서 인상 깊게 남았던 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씨에스 루이스가 이거를 예화로 어떤 더 큰, 어, 악령이 더 낮은 악령에게 이제 조언을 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기독교인들을 어, 나태하게 만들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살아가게 할 수 있는지를 그 조언을 해주고 있는데 거기다가 하는 조언 중에 하나가 이제, 어, 그들이 부흥을 원하다면 좋다. 그 마음도 줘라. 전도를 하고 싶으면 그 마음도 줘라. 만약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싶다면 그 마음을 다 줘도 된다. 그렇지만 한 가지의 생각만 추가로 심어줘라. 내일 하라고 하라. 만약에 그들이 내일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절대로 시작을 하지 않을 것이다. 계속 평생 내일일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가까이 가지 않을 것이다. 그것만 잘하면 너는 아무런 염려를 안 해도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악한 영령, 악령에게 조언을 주는 그 말씀이 얼마나 진리가 많이 담겨 있는지를, 어, 묵상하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이 제사장들이 바로 해야 되는 것들을 분명히 할 마음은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지금으로선 제일 중요한 게 아니었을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건물, 건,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해야 되지만 그렇지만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자기네들이 먼저 자기의 밥그릇을 챙기는 것이 중요하고 이 많은 것, 다른 우선순, 우선순위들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렇게 이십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이고 어, 우리 또한 어, 경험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선순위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오늘 순종해야 됩니다. 오늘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즉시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따르는 모든 뉴욕 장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가 자기가 보기 옳은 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제사장마저도 결국은 어, 훈계를 받게 됩니다. 요아스 왕이 칠 절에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느냐. 이제부턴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이렇게 어, 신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것을 사람들의 임무로, 사람들의 몫으로 이제 위치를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되는 것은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까지 훈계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이렇게 영적 리더가 이 개혁을 주최하는 자가 결국 개혁의 대상이 되었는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는 매 순간 매순간 성장하는 것이 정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무장하면 그러면 더욱더 영적 힘이 생기는 것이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고 더욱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할 수 있어야 되는 게 합당한 복음의, 복음을 따르는 삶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이거와 너무나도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야다도 이 왕을 바로 세우고 바로 교육한 이 대제사장도 이렇게 세월이 지나고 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관계 속에서 결국 그도 꾸짐의 대상이 되고 개혁, 부흥이 필요한 이유 중에 한 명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여기서 경고를 받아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한때 믿음이 좋았다고, 한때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함을 체험하였다고 우리가 계속 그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순간 매순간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새롭게 하여 살아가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어느 세월이 지나갔을 때 뒤돌아봤을 때 우리의 삶에서는 성장이 없고 복음의 영향이 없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끼치지 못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고를 잘 받아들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이 요아스 왕이 꾸짖었을 때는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결국 이 요아스 왕도 악을 택하게 된 자였고 이 제사장들도 이것, 이 꾸짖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마지막 절 팔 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이렇게 다 같이 나태해짐에 빠지고 다 같이 하나님의 우선순위에 저, 더욱더 신경을 쓰지 않고 멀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어, 역대하 이십사 장 칠 절, 네. 아, 역대하 이십사 장 오 절에서도 더 구체적으로 나오긴 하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로 두지 않고 따르지 않고 그들이 그냥 일상을 살아갔을 때에는 결국 이런 도전의 말씀 앞에서도 이런 꾸짖음의 말씀 앞에서도 바로 서지 않고 결국 아예 이것을 포기해버리고 끊어버리는 것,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런 왕의 모습을 봤을 때 안타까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이 좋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섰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보내주신 선지자들을, 선지자들의 꾸짖음을 받지 않음으로써 악한 왕으로 기록에 남는 것과 또한 이런 대제사장을 보았을 때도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잘 이 왕을 어린 나이 때부터 하나님을 따를 수 있게끔 이끌었는데 결국에는 본인 또한 나태해져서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벗어나게 된 대제사장. 이런 악한 왕과 이런 어, 실패한 대제사장의 모습을 봤을 때는 우리는 어, 희망이 생기는 유일한 이유가 바로 우리의 진정한 왕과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이 예수 그리스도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어, 우리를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한 번도 실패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완벽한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완벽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고 순종하는 것을 능히 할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매순간 매순간 이 완벽한 왕, 완벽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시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 리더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허락해 주신 그런 멘토링 할 수 있는 자들 밑에 어, 영, 좋은 영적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나태해지거나 우리가 주님의 은혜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매순간 매순간 우리를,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길 그토록 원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허락하신 이 새 삶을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지혜로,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가 그 연약함을 또한 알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저희들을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